온 세상이 나를 등진 것 같이 슬프다가도 어느 날은 찢어지게 웃습니다. 우리의 우정은 늘 과하고 사랑엔 속수무책이고 좌절은 뜨겁습니다. 불안과 한숨, 농담과 미소가 뒤섞여 제멋대로 모양을 냅니다. 우리는 아마도 지금 청춘의 한가운데 있나 봅니다. 너의 성장통이 얼마나 아픈지 나는 압니다.
세월이 지나가서 다시 만나는 날 중앙고 3년 돌아온다! 너색 바람을 불어줘. 푸르던 하늘 아래 아이들과 꿈을 꾼 의자 위에 초록면서 이곳을 떠나가는 사랑이여, 낭만이 그리우면 내게 오라. 푸르던 하늘 아래 아이들과 꿈을 꾼 의자 위에 초록면서 이곳을 떠나가는 사랑이여, 청춘이 그리우면 내게 오라. 푸르던 하늘 아래 아이들과 꿈을 꾼 의자 위에 초록면서 이곳을 떠나가는 사랑이여, 낭만이 그리우면 내게 오라.
이제 즐깁시다. 좀 낭비합시다. 우리에겐 낭비할 청춘이 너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까?
청춘이 그리우면 내게 오라.